어, 여태까지 사용했던 기구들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꽤 신뢰도 있게 회원님들도 되게 동기부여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서 어, 하나 뺄 기능이 없어서 <laughs> 뭐 롤업이나 롤다운 같은 걸로 이용해서 내가 어느 쪽 근육들을 좀 더 많이 써서 이렇게 틀어져서 내려가는지를, 아직 어, 필라테스가 나한테 맞는 운동인지 내가 얼마나 교정이 필요한 몸인지 이런 걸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하거든요, 솔티드를. 솔티드 슈즈를 하고 내가 아, 심각하구나 이런 걸 느껴서 오히려 바로 등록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회원님 중에 자기 몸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크게 틀어진 부분도 없고 이렇게 생각하신 회원님이 있었는데, 막상 솔티드를 해보니까 걷는 거라든지 아니면 외발서기라든지 했을 때 골수성 감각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를 체크를 해볼 수가 있어서 그런 허점이 나한테 있었구나라는 거에 되게 충격을 많이 받고 교정을 해야겠다고 느꼈던 분이 계셔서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